이게 다 뭐야? 이거 뭐 주민등록증 그 복사본 같은 거랑 뭐야 이거? 나이 28세 1200만 원? 차용증 같은 거 같은데? 인감증명서 차용증 여기 있네.
와, 돈 빌려가지고
2천만 원을 차용함 900만 원. 와, 이런 것들이 바닥에 그냥 널브러져 있고요.
2375만 원 빌렸나 봐. 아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이거 다시 해볼게. 아니, 원금이 500만 원인데 1875만 원이 <laughs> 이자야. 그러니까 사채인 거지. 이건 사채야. 깡패들한테 돈을 빌렸나 보네. 조폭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돈을 빌려가지고 사채업자를 쓴 거네.
딱 생각이 살짝 드는 게 여기 이제 운영하시는 분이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힘들어서 숙박업소에서 유흥업소로 바꿔버리고 그럼에도 장사가 안 되니까 모종의 사유로 인해서 이 공간을 버린 게 아닐까 생각이 되거든요. 아니 근데 좀 말이 안 되잖아. 이렇게 차용증이나 돈 빌린 것들을 바닥에 저렇게 다 그냥 내버려 두고 사라졌다는 게. 이거는
가져가 쓰세요.
아, 이거 몇 년 된 거 이거.